안녕하세요. PetHolic 티비의 미뇽입니다. 오늘은 애견 하우스 이 탄! 지난번에 만들었던 초간단 옷걸이 하우스가 어, 전체적으로 조금 추워 보인다면, 혹은 그리고 우리 징가처럼 땅을 파는 게 취미라서 어, 아가의 방석이 이제 하우스 밖까지 이제 나와 있는 그런 아가들을 위해서 새롭게 동굴 하우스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초간단은 아니고요. 지난번보다 시간과 노력 그리고 약간의 비용도 들어가는 하우스입니다. 물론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그냥 시판 제품을 사서 아가에게 줄 수도 있겠지만 남는 게 시간과 노동력 그리고 사랑밖에 없는 우리들은 어, 아가들에게 하나 이제 만들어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시판 제품 동굴하우스는 보통 온 오프라인 평균 이만 원 정도 금액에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이나 크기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평균치 이만 원을 기준으로 이 이만 원 금액이 넘지 않도록 하우스를 제작하는 게 이제 첫 번째 목표였는데요. 그래서 준비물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다이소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어, 삼천 원짜리 방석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방석을 이제 여섯 개를 모아서 정사각형 박스 형태의 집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총 여섯 개의 방석을 집어왔는데요. 어, 삼천 원짜리가 여섯 개니까 만 팔천 원으로 아슬아슬하게 목표 금액과 딱 맞췄고요. 이제 여기서 실과 그리고 바늘 그리고 시침핀이 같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위만 있으면 재료가 끝납니다. 먼저 방석에 이제 전체 비닐을 제거하고 방석 하나씩 이렇게 살펴보면, 어, 기본 택을 이렇게 택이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 택을 잘라서, 어, 가위로 잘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귀퉁이에 이렇게 살펴보시면 품질 표시 택이 이제 하나 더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 택도 뭐 달려 있어봤자 크게 뭐 도움이 되는 것도 없고 아가들이 보이면 다 물어 뜯거나 걸리적거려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제가 구입한 방석은 의자에 이제 고정하는 끈도 이렇게 같이 달려 있어서 이 끈도 같이 함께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구 역할을 할 방석부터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어, 저는 제가 가는 다이소에 이제 가격과 사이즈를 이렇게 저렇게 맞추다 보니까 같은 색깔의 방석이 조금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색상을 같이 섞어서 방석을 가져와 봤는데, 그 중에 이제 이 빨간색, 초록색 요 땡땡이 방석을 입구로 만들어 줄 거고요.
우리는 이제 예쁘게 만들기보다는 이거를 만드는 데 의미를 더 두기 때문에 무작정 입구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작으면 안 되고요. 각자 우리 아가가 드나들 수는 있을 것 같은 그런 정도의 크기로 입구를 만들어 주셔야겠습니다. 저는 일단, 어, 아랫부분을 이제 좀 이렇게 항아리 같은 비스듬한 모양으로 한번 입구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자, 이렇게 가위로 제가 잘라봤는데 요 가운데 도려낸 부분은 이제 옆으로 치워주시고, 어, 가운데 튀어나온 솜들도 옆으로 치워놓고, 이제 요 남은 테두리 천 부분에 솜을 꺽꺽꺽 채워서 요 안쪽 부분을 요렇게 안으로 살짝 넣어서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그래서 손바느질을 해주셔도 되고 집에서 미싱이 있으신 분은 미싱으로 하시면 조금 더 속도를 단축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손바느질로 하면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사랑도 많이 들어가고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작업 자르기 전에 먼저 이제 약간 그 시침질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좀 찝어 놓으시면 조금 작업하기가 수월할 거예요. 저처럼 그냥 이렇게 자르시면, 어, 그때그때 솜을 다시 넣어야 되고 자, 모양을 잡아야 된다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다는 거, 어, 그런 거 생각해 주시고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면을 만들어 줄 건데요. 나머지 면은 이렇게 방석 두 개를 가지고 각 면끼리 이렇게 이제 붙여서 이제 손바느질 혹은 미싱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차피 지금 안으로 이렇게 박음질 들어가는 부분은 안쪽으로 뒤집어 줄 거기 때문에 예쁜 거 모양 같은 거 신경 안 쓰, 안 써주시고 그냥 이렇게 손바느질, 박음질 뭐 이렇게 미싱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모양이 이제 그 주사위 모양, 정사각형 모양이 나오도록, 어, 이렇게 정육면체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짜잔! 드디어 며칠에 걸친 굉장히 고된 바느질 노동 끝에 하우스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과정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 방석 여섯 개, 그리고 실, 바늘, 가위를 먼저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 입구가 될 부분을 이렇게 대강 잘라주시고, 어, 나머지 솜을 다 빼주신 다음에, 어, 천에 앞면끼리 마주 보도록 뒤집어 놓고, 다시 이제 다 바느질이 끝나면 뒤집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약간의 구멍, 창구멍만 남기고 전체를 쭉 박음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 입구가 되는 요 부분의 바느질이 끝나면 천을 다시 이제 겉면이 보이도록 뒤집어 넣어서, 어, 뒤집어서 솜을 넣고 남은 부분, 창구멍 남겼던 부분을 다시 바느질로 막아줘서 이렇게 약간 약 가느다란 목베개 형태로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각 부분을 이제 박스 모양으로 모양을 잡아서 전체를 다 바느질을 해서 이어주시면, 어, 이렇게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 상태에서 하우스를 이제 다시 전체적으로 뒤집어주면 예쁜 진짜 하우스가 완성이 됩니다. 어, 하우스를 이렇게 뒤집어서, 으쌰! 이, 생각보다 뒤집는 게 쉽진 않은데, 어, 이렇게 뒤집어주면 완성이 되고요.
주의하실 점은 이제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어, 겉에서 봤을 때 아까 바느질 부분이 다 전체적으로 다 보이도록 작업해 주셔야, 그래야 이렇게 다시 뒤집었을 때 이제 바느질한 모양 부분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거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처음이라서 이제 입구를 좀 크게 뚫었는데 입구를 조금 작게 뚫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위아래 구분 없이 이제 사용하려고 그냥 이런 모양을 만들었는데 테두리를 그냥 이렇게 빼지 않고 테두리를 다 전체를 다 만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단순하게 방석 여섯 개를 사각 박스 형태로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그냥 바느질 해놓은 것 뿐이지만 굉장히 꽤 그럴싸한 모습의 하우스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만드는 중간중간 바느질 하고 있는데 징가가 막 여기 들어가서 앉으려고 하고 그래서 좀 더 힘들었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완성을 해놓은 작품, 저의 완성 작품을 보고 나니까 저도 괜, 괜히 이렇게 더 뿌듯해지는데요. 추운 겨울 우리 아가들을 위해서 시간과 노동이 아주 많이 들어가는 하우스지만 이렇게 폭신폭신 기분까지 꿀잠을 잘 것만 같은 이런 하우스를 만들어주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하우스 만들기 이 탄 동굴 하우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뇽이었습니다. 안녕. 징가 하우스. 옳지. 하우스. 별로야? 맘에 들어? 괜찮아? 뭘 맘에 들어? 징가 고양이야? 그루밍해? 좋아? 맘에 들어? 땅가, 땅가도 들어가봐. 땅가 하우스. 옳지. 들어가. 아니야. 땅가 하우스. 땅가 더워? 알았어. 하우스. 옳지. 징가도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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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우스. 하우스. 징가 아니야. 하우스. 아, 정말. 안녕. 끝.
끝! 옳지, 잘했어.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퇴근 안 할 거야? 징가 퇴근. 징가 퇴근. 퇴근해. 끝.